당진아재입니다. 서울 관악 신림구에 이거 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서울 관악 신림구에 48V 1000W짜리 20인치네요. 20인치 후방이고, 48V 1000W짜리 20인치짜리 시켰어요. 근데 조그만 건데 1000W를 시켰네. 20인치인데 1000W를 시켰고 뒤쪽을 시켰어요. 왜 서울 관악구의 박만X 사장님 겁니다. 서울 관악구의 박만X 사장님 거. 그러니까 존맨한테 센 걸 시킨 거야 그냥. <laughs> 하여튼 일단은 그런 거로 시켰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테스트를 해서 줘야 되겠죠. 서울에는 자전거 타고 다니면 유용하죠. 왜냐하면 거기는 뭐 차 타고 다닐 동네가 복잡한 데는 안 됐더라고. 보니까 너무 막 밀리고 이러면 그냥 가까운 데는 자전거 하나 타고 다니면 좋아요. 왜 자전거를 만들어 타고 다니냐면 뭐 킥보드 까는 건 아닌데 킥보드로 사람을 치면 돈 달라 그래. 근데 자전거 타다가 살짝 부딪히면 아 그냥 가세요 이러면 툭툭 털고 가세요 이런다고. 몰라, 서울 사람들은 다른가. <laughs> 일단은 잡설이 길었고 48V에 1000W고 20인치고 존맨한 건데 세다. 1000W부터는 geared 모터가 없어요. 기어 모터가 없기 때문에 유성기어로 안 씁니다. 그냥 생 모터로 씁니다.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왜냐 뭐 자석을 밀어 넣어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우씨, 야, 이 컨트롤러가 바퀴만 하다. <laughs> 컨트롤러가 바퀴만 해요. 아, 앤더슨 단자로 왔구나. 1000W가 이게 임팩트가 좀 있어서 스티로폼을 좀 먹어요. 얘가 한 번씩 꽉꽉 눌리기 때문에. 얘들도 박스를 던지거든. 어쩔 수 없이 뭐 이해해줘야지. 서울에 박만희 사장님과 한번 테스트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1000W니까 약간 텐션도 조금 먹여줘야 될 것 같아. 와우, 컨트롤러가 모다만해. 씨. 근데 컨트롤러를 더 큰 거를 넣으면 좋긴 좋은데 배터리가 잘 버텨야 되겠죠 또. 일단 이런 20인치지만 이런 것들은 여기 네 축은 맞아요. 네 축은 맞는데 이 너트가 14, M14로 좀 더 굵어요. 이 너트가 조금 더 굵어요. 그리고 1000W급은 왜냐하면 이 축이 더 굵어야 돼. 왜냐하면 1000W 돌리는데 이 축이 얇으면 좀 삐꼬 나죠, 자전거니까. 그 다음에 또한 1000W는 이 생모다가 들어간다. 이쪽에 축이 좀 좁네. 에? <laughs> 좀 벌릴게요. 예, 벌려서 이쪽 축이랑 좀 맞춰야 되겠어. 맞추고 와셔는 좀 빼놓고요. 와셔 좀 빼놓고 좀 물러놓고 1000와트. 아, 빡시다. 1000와트는 좀 빡시게 생겼죠. 근데 이 축을 여기다가 이제 잘 맞춰 먹어야 돼요. 원래 산악용 자전거 타입의 1000와트가 많이 들어갑니다. 산악용 자전거는 축이 좀 굵기 때문에 M14짜리 너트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쓰고, 일반 자전거에도 뭐 맞춰서 쓰시는 분들은 맞춰 쓰더라고. 자, 왜 1000와트 안 쓸 수가 없거든. 자, 이게 왔고, 자, 잘 찢어 봅시다. 쭉 찢어서. 이 팩이 조금 처음에 좀 추리해 보였거든. 근데 만듦새가 그리 나쁘진 않아요. 내가 봤을 때 만듦새가 나쁘진 않아. 그러고 1000와트 넣어왔고, 가방은 여기 놔두고, 브레이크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제끼고, 제끼고, 제끼고. 나중에 계기판은 더 멋진 걸로 바꾸셔도 됩니다. 자, 당겨주고, 자, 당겨주고, 그 다음에 당겨주고요. 1000와트가 근데 50, 48이잖아요. 54 텐션 좀 올립시다. 원래 50 한 2까지 이렇게 당겨지거든. 54까지. 1000와트는 54까지, 48V 1000와트니까 그렇게 당겨도 되거든. 근데 이제 배터리 단자가 또 앤더슨 XT60으로 왔네. XT60으로 해서. 오케이. 그럼 꼽기 쉽지. 이렇게 해서 얘도 꽂고, XT60도 아메스 정품을 싸줘야 되는데 짝발이나. 아, 24만원이잖아. <laughs> 아메스 써라고. 그래도 이것이 10원짜리 하나 아끼려고. 근데 얘들은 수량이 수천만 개 왔다 갔다 그러기 때문에 한 개 바꾸는데, 우리는 하이 배선 하나 뭐 바꿔주지 이러잖아요. 근데 얘들은 달라. 얘들은 마인드가 어떤 마인드냐면 수천만 대가 왔다 갔다 그러는 거야. 뭐 1년 내에 삼천리 자전거에 들어가는 뭐 그만한 물동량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거 단자 하나 가격에 수천만 원이 수백만 원이 왔다 갔다 그러는, 몰라요. 그렇게 되는지. 뭐 유럽 같은 데는 뭐 러시아 같은 데 뭐 이런 데 엄청나게 들어가겠죠. 중국에서 그런 데로 보내면 한두 개 보내겠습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빙산의 일각이잖아요. 뭐 이렇게 시장으로 파이로 봤을 때 뭐 저쪽에 저기 뭐 동남아시아 이런 데 보내면 수량 엄청나겠죠. 일단 잡설이고. 자, 일단 그래서 아메스를 안 써준다, 이 새끼들이. 아, 이 형님들이. <laughs> 새끼들 가면 안 돼요. 내보다 나이 어리면 시키고. 야, 그럴 수도 있지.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자, 하여튼 중국 형님들이 이런 걸 좀 아껴요. 좀 근데 24만원이잖아. 근데 이 중국 형님들이 없으면 이거를 우리가 이 가격에 못 써요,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이거 만들어서 어느 업체에 만들어서 맡겨도 진짜 싸게 쳐도 이거는 이 가격이 안 된다고요. 그죠? 자, 꼽으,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자, 꼽읍시다.
자 봅시다. 자, 5, 파츠 5입니다. 파츠 5고, 자, 요거는 이제 속도 조절기를 당기면 이제 돌아가겠죠. 36, 48에 1000W인데, 원래 1000W 같은 경우에는 45A까지도 있어요. 1500W 같은 경우에는 1000W는 35 정도 쓰면 됩니다. 근데 얘들 집에는 1500이나 1000이나 요걸로 이제 통용해서 쓰더라고요. 뭐 그래 돌아간다니까 잘. 그러니까 그러고 이 홀이 어떤 집에는 6이 있고 어떤 집에는 5가 있거든요. 지금 얘들은 5예요. 5개 선이면 킥보드 컨트롤러도 <laughs> 얘는 잘 돌아가는 거예요. 아, 6개를 별로 안 좋아해. 그냥 5개만 있어도 돌아가는데 왜 6개 쓰냐. 더 부드럽게 돌고 좋겠지. 왜 한 줄 더 넣어놨으니까. 근데 나는 보통 컨트롤러들이 5개가 많기 때문에 5개를 좋아합니다. 돌립니다. 계기판 좀 보가? 54 정도 나오고요. 아, 근데 1000W 치고 킥보드 1000W하고 영 다르네. 킥보드 1000W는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얘보다 더 좀 세게 쳐요. 얘는 그냥 킥보드에 한 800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뭐 35A니까 뭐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하여튼 킥보드 쪽에가 왜 조금 더 센 것 같지? 하여튼 소리는 모다 소리를 들어보면 킥보드 쪽에가 더 쟁쟁쟁쟁쟁쟁 거려요. 뭐 모다 베어링이 나빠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왜 그러면서 더 자성이 도는 소리가 뭐 더 강하게 나온다 그래야 되나? 뭐 전파가 더 많이 나온다는 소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조금 더 세게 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뭐 내가 봤을 때 얘는 킥보드에 한 500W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54 정도 때려 나오면 뭐 그 정도라고 1000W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자전거 쪽에서는. 일단은 요렇게 해서 제가 일단 같은 500W를 딴 집에 500W를 가지고 와서 350W를 가지고 와서 여러 개의 자전거 모다를 한번 세워놓고 같이 당겨 봤거든요. 통용적으로 얘들의 그레이드가 있어. 이 자전거 그라운드에서 1000W, 통용적인 1000W 리바운드하고 800W 리바운드하고 500W 리바운드가 대충 있어요. 좋은 거는 조금 더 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그 보통 평균적인 가격에서 모다들이 이렇게 노는 텐션들이 대부분 한 요 정도 선이더라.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뭐 많이 뭐 수백 개를 갖고 오진 않았지만 한 서너 개 해봤을 때 그 가격대에는 그렇더라. 그리고 일단은 뭐 이 정도면 그냥 뭐 남들 뭐 350W 타는데 1000W 모다 박아 타면 그냥 양호하다고 봅니다. 잘 돌아가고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서울 관악 신림구로 보냅니다. 서울에 갑니다. 서울에 갑니다. 20인치고 폭이 2.5네요. 폭이 2.5, 후방에 폭이 2.5 적혀있죠. 2.5에 후방에 디스크 브레이크 장착 가능하고요. 축경이 여기 M14짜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자전거 포크에 들어가지만 여기 부분은 맞춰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림 폭에 잘 맞추면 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